예, 안녕하세요. ExCampus 제 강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걱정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도 이제 캠퍼스의 어떤 외연을 확장한다, 그런 의미를 담아서 엑스캠퍼스라는 이런 동영상 강연 시리즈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마스크를 쓰시잖아요. 근데 저도 요즘 제가 찍은 사진을 보면은 예전 사진보다 얼굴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해 봤더니 제 얼굴이 보니까 마스크로 많이 가릴수록 <laughs> 그 사진이 잘 받는 얼굴이라는 걸 요즘엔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릴 강연의 제목은 물리로 보는 세상이라고 정해봤고요. 저는 우리 학교 물리학과 교수로 있는 김범준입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물리학이라는 이 한자어를 보면 첫 글자가 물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물이라는 이 한자가 들어있는 그 어휘가 상당히 많아요. 뭐 물체, 물질. 보통 여러분 어떠신가요? 물리학자가 뭘 연구한다? 그럼 처음에 떠오르는 게 뭐 물체, 물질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마치 물리학은 무생물을 다루는 학문이 아닐까? 보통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무생물이라는 단어를 보시면 생물이 아니라는 뜻인데 생물에도 물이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면 생물, 식물, 동물뿐 아니죠. 우리는 사람을 인물이라고 하잖아요. 저 인물 왜 저래? 그때 인물에도 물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영혼이 있는 물이다라고 해서 영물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렇게 한자 문화권에서 물이라는 단어가 그 한자가 의미하는 것이 꼭 살아있지 않은 무생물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눈치채셨나요? 저와 같은 물리학자가 연구하는 대상에는 제한이 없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뿐 아니라 제 주변의 물리학자들이 사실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물리학이라는 게 어쩌면 생물이든 무생물이든 혹은 지구 안에 있는 것들이든 천체 바깥에 있는 것들이든 모든 것들을 설명하는, 어떻게 보면 모든 것들에 대한 학문이 혹시 물리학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물리라는 한자 단어가 들어있는 것이 도대체 언제 시작했을까 하는 걸 제 주변의 물리학자들이 좀 궁금해하는데요. 한 물리학자 분께서 저에게 알려주신 시예요. 예.
저는 이 시를 당연히 한자만 보면은 못 읽고요. 근데 아래 부분에 보면 제가 이렇게 강조한 부분이 보이시는데요. 거기 보시면 세추물리 수행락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걸 직역하면 물리가 여기서 세상의 이치라는 뜻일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이치를 그 세추, 자세하게 살펴보는 것이 아주 즐거운 일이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는 두보의 곡강이라는 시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제 우기고 싶은 건 두보조차도 물리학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알고 있었을 뿐 아니라 물리학을 하면 재밌다는 것도 <laughs> 이 두보가 알고 있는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어떤 말도 안 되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근데 그 아래에 이어지는 그 글귀도 저는 재밌었는데요. 하용부명 반차신, 뜬 이름으로 이몸 매어 무엇하리. 그러니까 두보도 이미 물리학을 해서는 어떤 명예를 얻거나 돈을 벌거나 권력을 얻는 것은 어렵다 하는 것을 <laughs> 좀 웃어주세요. 예. <laughs> 두보도 이미 알고 있었을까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저는 물리학에서 통계물리학이라는 분야가 제 전공이에요. 통계물리학을 한 단어로 만약에 줄여서 설명드리자면 통계물리학은 상호작용하는 많은 입자들로 구성되어 있는 커다란 물리 시스템에서 이 전체가 어떤 특성을 보여주는지를 연구하는 물리학의 한 분야입니다. 즉, 나무가 아니라 숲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통계물리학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저는 물리학에서 통계물리학 전공입니다. 그런데 통계물리학자들이 요즘 연구하고 있는 연구 주제 중에 복잡계라는 연구 주제도 있습니다. 복잡계는 상호작용하는 많은 미시적인 구성 요소로 이루어진 거시적인 계 전체가 어떤 특성을 보여주는지를 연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재밌다고 생각하는 특성은 복잡계 전체가 보여주는 특성이 복잡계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 요소 하나를 우리가 어떤 단위 구성 요소를 이해한다고 해서 전체를 이해할 수 없는 시스템, 그게 바로 복잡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통계물리학 그리고 복잡계를 설명하는 문장을 보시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것으로 저는 생각하냐면 복잡계를 설명하는 그 문장을 보시면 구성 요소라고 되어 있는 게 통계물리학에서는 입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통계물리학자들이 복잡계를 연구할 땐 마치 우리 사회를 만약에 복잡계에서 연구한다라고 한다면 통계물리학자는 사회 전체를 구성 요소로 이루어진 많은 사람들의 상호작용의 결과로 드러나는 것이 사회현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 요소는 물리학자는 마치 입자처럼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굉장히 단순화된 시각으로 연구를 하는 것이 통계물리학자들의 시각이어서 사실 이 부분은 여러분한테 좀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통계물리학자들이 사용하는 연구 방법에 어쩔 수 없는 이런 태생적인 한계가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통계물리학 그리고 복잡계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관심 있게 생각하는 문제는 함께하면 달라지는 것을 재밌어합니다. 즉, 많은 구성 요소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전체가 보여주는 특성이 달라지는 것, 그런 문제들에 통계물리학을 연구하는 저와 같은 사람들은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함께하면 달라지는 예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도시예요. 도시는 전형적으로 1 더하기 1이 2가 아닌 시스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 도시가 두 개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첫 번째 도시는 두 번째 도시보다 예를 들어 인구가 2배예요. 그럼 언뜻 생각하면 인구가 2배인 더 큰 도시에서 만들어지는 특허의 숫자 같은 걸 생각하면 인구가 절반인 작은 도시보다 인구가 2배니까 특허의 숫자가 2배가 될 거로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실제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하면 인구가 2배인 도시에서 생산되는 특허의 숫자는 2배가 아니라 2.2배가 됩니다. 즉 도시의 창의성은 사람의 숫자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빨리 늘어납니다. 그래서 도시가 이런 면에선 그 1 더하기 1이 아닌 1 더하기 1이 2보다 더 큰, 즉 함께하면 달라지는 아주 대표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한편 도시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여러 infrastructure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한 도시에 깔려있는 뭐 하수도의 전체 길이 그런 것들을 또 자세하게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해 보면 이런 도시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는 놀랍게도 1 더하기 1이 2보다 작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2배가 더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 도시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비용이 2배보다 더 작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도시는 전형적으로 함께하면 달라지는 아주 대표적인 예이고요. 도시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도시는 더 생산적이고 창의적이 될 뿐더러 도시를 운영하는 비용은 더 줄어듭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도시가 인간이 만들어낸 어떤 그 산물 중에 어쩌면 미래에도 계속 영속적일 수 있는 어떤 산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한 논문에서 이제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한 그 결과 그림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가로축이 그 한 도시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인구고요. 세로축이 그 도시에서 만들어지는 무엇들입니다. 예를 들어 보시면 GDP도 있고요, 인컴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특허의 숫자도 있죠. 근데 이렇게 그 가로축과 세로축을 그 로그 스케일로 해서 그림을 그렸을 때 직선의 꼴이 된다는 의미가 세로축에 표현된 어떤 양이 가로축에 표현된 인구에 비해서 인구의 몇 승의 꼴로 늘어난다는 의미입니다. 로그는 다들 아시죠? 예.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는데요. 예. 잊어버리셨겠지만 고등학교 때 다 배운 겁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제가 좀 흥미롭다고 생각한 게 도시가 더 커지면 더 생산적이 되는 게 맞는데 좋은 의미의 것들만 더 창의적이고 생산적이 될 뿐더러 여기서 유심히 보시면 crime도 그렇습니다. 즉 인구가 2배가 더 큰 도시에서 발생하는 범죄의 숫자가 2배보다 더 빨리 늘어납니다. 아마도 범죄자들도 큰 도시에서 사는 범죄자들은 더 창의적이 될 수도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제 왜 그러면 도시는 더 크면 더 생산적이 될까라는 것을 이제 물리학자인 제가 어떻게 아주 단순하게 이해하는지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릴 생각입니다. 자, N명이 살고 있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생각해 볼 게 이런 거예요. 도시에서 예를 들어 특허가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요즘 생산되는 특허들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특허는 거의 없고요. 이미 존재했던 다른 특허들의 결합이 새로운 특허로 출원되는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즉, 새로운 어떤 창의적인 생각이 만들어지려면 서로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만나면 이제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저처럼 단순 무식한 물리학자가 이런 문제를 이해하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이 N명이 살고 있는 도시에서 두 사람이 무작위로 택해서 두 사람이 만나는 가지수를 따져보자는 거예요. 이것도 고등학교 때 배운 겁니다. 예. Combination이라고 보통 부르잖아요. N명에서 두 명을 택하는 가지수고요. 그 가지수를 계산하면 이 숫자가 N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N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그런데 조금 고민을 해볼 문제는 있어요. 서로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만난다고 해서 둘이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걸까? 그건 약간 그렇게까지는 아닐 때도 많고요. 또 도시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다 생각이 다 달라야 돼요. 그래야지만 만났을 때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낼 그 가능성이 있는데 생각이 똑같은 사람이 만나면 당연히 이렇게 새로운 생각이 만들어지진 않겠죠. 그럼 현실에선 n의 제곱보다는 아마도 도시에서 만들어지는 창의적인 생각의 숫자가 n의 제곱보다는 더 천천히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어떤 도시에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생각의 숫자를 n의 a승이다라고 적는다면 a는 제일 아무리 커봤자 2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만나지 않아도 n의 1승에 비례하는 생각은 만들어질 테니까 이렇게 n의 a승이라고 적었을 때 a 값이 1과 2 사이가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과 2 사이라서 1보다 크다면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그 현실 도시에서 GDP, income, patent 같은 것들이 인구보다 더 빨리 늘어난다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거죠. 뭐 그럴듯하신가요? <laughs> 이건 어디서 논문에서 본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잠깐 생각해 본 건데 직관적으로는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 또 강조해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도시가 더 생산적인 이유는 당연히 사람들이 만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만나고 연결하고 소통하기 때문에 도시가 더 생산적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사람들이 다 똑같은 사람들이라면 만난다고 해서 더 생산적이 되진 않잖아요. 그래서 도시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의 다양성이 도시가 얼마나 생산적이냐에 따라서 그 도시의 생산성을 그 도시를 구성하는 사람들의 다양성이 굉장히 강하게 결정합니다. 이것도 연구한 사람들이 있는데요. 미국의 여러 도시를 비교해서 인구의 구성, 교육 수준의 구성, 그리고 그 도시에 존재하는 기업체의 어떤 다양한 산업 섹터의 숫자, 그런 것들을 비교하면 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하는 도시가 더 생산적이다라는 그런 결과를 발표한 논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우리 사회에서도 다양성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게 그 다양성을 우리가 포용해야 한다, 어떤 가치 판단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 도시가 더 생산적이고 창의적이 되려면 그 도시는 다양한 것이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조금 더 얘기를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사회 연결망, 사람들 사이의 연결에 대한 이야기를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회 연결망에 대한 연구를 해서 유명해진 사람이 밀그람인데요. 밀그람이 실제 미국에서 한 실험이에요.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밀그람이 한 실험이 이렇게 진행됩니다. 이 미국의 중서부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편지를 줘요. 그런데 그 편지에는 어떤 정보가 있냐면 이 편지를 최종적으로 받을 사람이 이 매사추세츠에 살고 있고 그 사람의 이름이 뭐고 그 사람의 직업이 뭔지까지도 알려줍니다. 그리고 미국 중서부에 살고 있는 사람 중에 이 밀그람의 편지를 받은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이 편지를 이 최종 수취인에게 전달하는 건데요. 우체통에 넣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자기의 지인을 통해서 편지를 전달해 달라고 부탁하는 과정의 연쇄를 통해서 최종 수취인에게 도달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실험 과정에서 밀그람이 부탁한 게 편지를 전달할 때마다 내가 누구고 내가 누구에게 전달했어요 라고 적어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최종 수취인에게 도달한 편지를 딱 보면 이 편지가 어디서 출발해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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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거쳐서 도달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서 밀그람이 측정한 것은 3억 명이라는 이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 미국 안에서 아무나 두 사람을 택했는데 과연 이 두 사람을 연결하는 사회관계의 길이가 몇 단계일까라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측정한 아주 유명한 실험입니다. 그 결과는 혹시 다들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미국에서 실험을 하면 미국에선 평균 6단계면 편지가 전달됩니다. 처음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아니, 3억이나 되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두 사람을 택했는데 두 사람이 6단계면 그렇게 짧게 연결된단 말이야. 그래서 처음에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자, 여러분께 제가 이제 그 설명을 드릴 텐데요. 졸지 마시고 유심히 <laughs> 들으시면 제 생각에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설명이고, 그 설명을 이해하고 나면 이게 별로 신기한 일이 아닌 그런 실험 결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과학에 대한 어떤 지식들이 이런 거예요. 처음 들으면 엄청나게 신기한데 막상 이해하고 나면은 에이, 그 생각 나도 할 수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저는 어떤 과학 이론, 결과 그런 것들이 흥미로운데요. 예, 근데 그거는 사실 비겁한 변명이에요. 그게 당연하면 먼저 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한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아이디어 뭐냐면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나 다 딱 100명의 친구가 있다라고 가정해 보는 거예요. 그럼 한 단계면 이 사람은 당연히 100명에게 연결되겠죠. 두 단계면 이분은 몇 명에게 연결이 될 수 있나요? 이걸 100 곱하기 100이잖아요. 그런데 100 더하기 100으로 계산하는 학생이 있는 걸 제가 알아요. <laughs> 더하기로 하시면 안 됩니다. 곱하기죠. 왜? 제가 아는 사람이 100명인데 제 친구 한 명도 또 100명을 알잖아요. 그럼 당연히 제가 두 단계에 연결할 수 있는 사람은 100 곱하기 100에서 10,000명입니다. 세 단계면 100만 명이 되고요. 네 단계면 1억이 되고요. 다섯 단계면 100억이 됩니다. 즉 모든 사람이 엄청나게 마당발일 필요도 없는 거예요. 누구나 똑같이 100명씩의 친구가 있다라고만 생각해도 다섯 단계면 100억 명에게 연결됩니다. 미국 실험 결과는 3억 명인데 6단계였잖아요. 제 설명을 이해하셨다면 미국의 밀그램의 실험 결과가 이제는 짧아 보이는 게 아니라 길어 보일 정도죠. 그죠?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는 걸 물리학자들이 사고 실험이라고 하는데요. 방금 사고 실험은 사실 잘못한 거예요. 혹시 눈치채신 분 있으신가요? 뭐가 잘못됐냐면 제가 100명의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도 100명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100명의 친구 중에는 이미 제 친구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으로는 늘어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겹치는 친구가 아무리 많아도 뭐 90명이 되진 않겠죠. 10명씩만 안 겹치는 친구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곱하기로 늘어난다는 사실은 변화가 없고요. 그래서 이 밀그램의 실험 결과는 사실 어렵지 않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연결망이 제가 아주 흥미롭게 생각하는 연결망인데요. 이 연결망은 사회 연결망입니다. 그래서 이 하얀색 동그라미로 표현되어 있는 것은 사람이고 이 사람들 사이를 연결하는 그 녹색 선이 두 사람 사이 어떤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 연결망을 뚫어지게 쳐다보면 이 연결망이 도대체 사람들의 어떤 관계를 가지고 만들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 아이디어가 이 연결망을 보시면 여기는 사각형, 육각형 같은 짝수각형은 많은데 삼각형은 없어요. 그럼 사람들 사이의 어떤 관계는 그 삼각형을 만들기 어려운 줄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빨간색을 여성, 파란색을 남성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남성과 여성은 서로 만나서 사귄다라고 생각하면 사각형은 네 명이 서로 만나서 사귈 수 있어요. 근데 삼각형의 경우엔 그 관계가 애매하죠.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네트워크는 이건 사람들을 색깔을 칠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이 여성, 파란색이 남성이라고 하는 경우에 이 남성과 여성 사이의 어떤 연애 관계를 설명하는 네트워크입니다. 이게 사실 미국의 헐리우드 배우들을 중심으로 한 연결망이에요. 유심히 보시면 사실 여기 여러분이 익숙한 이름들도 많이 보입니다. 한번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도 좀 찾아보시고 해보세요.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미국의 한 사회학자가 한 연구인데요. 이 사회학자가 실제 미국의 한 고등학교 학생들의 연애 관계를 조사해서 네트워크로 만든 거예요. 근데 여기는 삼각형은 있습니다. 삼각형에 속한 사람들의 의미를 조금 생각해 보시면 삼각형에 들어있는 사람 중에 두 명이 양성애자라는 뜻이 돼요. 양성애자 있죠, 당연히. 그런데 여기는 사각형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얻을 수 있는 결론이 헐리우드 배우들의 남녀 관계는 이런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남녀 관계와는 좀 다르다는 거예요. 사각형이 어떤 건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런 거예요. 두 부부가 결혼해서 살고 있다가 이혼했어요. 그리고 재혼을 해요. 어떻게 하면 사각형이 <laughs> 만들어지죠? 이렇게 재혼해야 돼요. 예. 근데 사실 여러분 살면서 한번 주변에서 못 봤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사각형을 만들지 않아요. 하지만 그 헐리우드 배우들은 만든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가 친구 관계 역설이라고 아주 유명한 문제가 있는데요. 한번 이 그래프를 보시면서 생각해 보세요. A는 친구가 10명이고요. B하고 C는 친구가 A 한 명씩밖에 없어요. 그때 이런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각자의 친구 숫자의 평균 값은 얼마가 될까? 너는 친구가 얼마냐라고 A에게 물으면 10명이라고 답해요. B는 1명, C도 1명이라고 답하겠죠. 그럼 이 숫자를 모아서 보면 평균이 4명이 돼요. 방금 보고 계신 이 네트워크에서 친구 숫자의 평균은 4명입니다. 그런데 이 똑같은 네트워크에서 질문을 조금 바꾸는 거예요. 당신은 친구가 몇 명이냐고 묻지 말고요. 당신의 친구는 친구가 몇 명이에요? 라고 묻는 겁니다. 그럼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계산해 보면 이때는 7명이 됩니다. 이게 바로 말씀드린 친구 관계의 역설이에요. 사람들에게 당신은 친구가 몇 명이에요? 라고 물어보는 것과 당신의 친구는 친구가 몇 명이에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 이 두 개의 숫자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친구 관계의 역설이 발생하지 않는 네트워크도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정확히 이런 네트워크인데요. 이 네트워크에선 당신은 친구가 몇 명이에요? 라고 물으면 누구나 4명이라고 답하거든요. 그런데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당신의 친구는 친구가 몇 명이에요? 라고 물어도 누구나 4명이라고 답합니다. 그래서 이런 네트워크에선 친구 관계의 역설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럼 친구 관계의 역설이 발생하는 네트워크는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이 자동차, 이 자전거의 바퀴 모양인 경우에요. 즉, 이 자동차 이 부채살처럼 퍼져나가는 이 철사들이 모인 부분을 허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처럼 허브가 존재하는 네트워크에선 친구 관계의 역설이 발생합니다. 자, 연습 문제. 둘 중에 친구 관계의 역설은 어느 쪽에서 발생할까요?
왼쪽이죠. 그죠? 예. 왼쪽에서 보고 계시는 네트워크는 허브가 있고요. 오른쪽은 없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 연습 문제였고요. 그런데 이 실제 현실에서도 그런 허브가 있을까라는 걸 실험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건 우리 학교 수업을 할 때 제가 학생들에게 실제로 조사한 설문조사예요. 왼쪽에는 우리나라에 있는 남성의 이름 100개를 줬고요. 오른쪽에는 여성의 이름 100개를 준 다음에 이걸 학생들에게 한 장씩 나눠줘요. 그리고 학생들에게 자기가 아는 사람의 이름이 있으면 동그라미를 쳐달라고 한 거예요. 같은 사람일 이유는 없어요. 누구는 뭐 사촌 동생 김민정, 누구는 뭐 초등학교 동창 김민정, 다른 사람이더라도 동그라미 칠 수는 있겠죠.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설문조사 용지에 동그라미를 많이 친 사람은 아는 사람이 많은 학생이겠죠. 그래서 이 설문조사 결과를 보시면 아주 놀라운 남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이 남학생은 100개의 여자 이름 중에 무려 95명의 이름을 알고 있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이게 정말 여러분하고 비슷한 연배의 우리 학교 학생들을 수업 시간에 제가 한 설문조사라서 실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실제 인간관계에도 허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가 되는데요. 앞에서 친구 관계의 역설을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특히 SNS 같은 데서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아요. 아마 다들 그러실 거예요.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나는 내 친구보다 친구가 굉장히 적어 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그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왜? SNS에도 허브가 있고요. 극소수의 허브를 뺀 절대 다수의 저와 여러분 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누구나 다 내 친구는 나보다 친구가 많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다수입니다. 즉, 여러분 친구 중에 친구가 아주 많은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99.9%의 다른 친구들은 여러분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재미있는 얘기가 있는데요. 이 SNS 같은 데 보시면 친구들이 뭐 아주 멋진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사진도 올리고 어디 뭐 여행 가서 멋진 해변 사진도 올리고 하잖아요. 그걸 보면서 여러분이 아, 내 친구들은 나보다 더 아주 더 즐거운 삶을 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죠. 그러면서 나는 왜 이 모양일까라고 이렇게 속상해도 하시는데요. 속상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사진이 제가 제 집에서 찍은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맨날 이렇게 저녁을 먹을까요? <laughs> 이 사진의 뒷부분에 보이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보이시잖아요. 제가 이 사진을 찍은 건 1년 중에 딱 하루입니다. 근데 제 친구들은 이 사진을 보면서 아, 저 친구는 나보다 훨씬 더 멋지게 살고 있구나라고 오해를 하는 거죠. 1년 중에 하루만 이 사진을 찍고요. 나머지 364일은 저도 삼각김밥 먹고 집에서 라면 끓여 먹고 하고 있는데 라면 끓여 먹는 사진은 아무도 안 올린다는 거죠. 여러분 친구가 365명이 있는데 여러분 친구 한 명 한 명이 매일 사람을 바꿔가면서 1년에 한 번씩만 이런 사진을 올려도 여러분의 인터넷에서 아, 내 친구들은 모두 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진을 보더라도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이런 걸 선택 치우침 효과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의 SNS 친구가 여러분보다 친구가 많다고 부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왜냐하면 그 친구 뺀 나머지는 다 여러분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친구가 멋진 사진을 올려도 그것도 이렇게 실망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친구가 다음날 비슷하게 멋진 사진을 올리시는지 보시면 됩니다. 아마 안 올릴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건 어떤 물리학자, 그중에서도 저는 통계물리학을 전공하는데요. 통계물리학자로 우리가 사는 세상을 바라보는 게 어떤 모습인지 그런 것을 약간 뭐라고 할까요? 약간 맛보기 정도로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서 오늘 강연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과학자들이 갖고 있는 눈이 어떤 세상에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눈과 다르잖아요. 그런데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통계물리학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똑같은 어떤 사회에서 벌어지는 일을 약간은 다르게 삐딱하게 볼 수 있는 다른 눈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학교 학생들이 그 전공을 택하게 되면 여러분마다 독특한 눈을 갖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전공을 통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이제 장착된 그런 새로운 시선, 독특하고 다른 시선, 그런 것들로 다양한 학생들이 함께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것들을 함께 바라보고 함께 이해하고 함께 소통하고 연결하는 것이 우리 사회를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회를 좀 더 낫게 그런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예, 제 오늘 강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